자, moreover, 게다가, 더하여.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쓴다면 moreover, in addition, 그 다음에 besides, 그 다음에 into the bargain, onto the top, 그 다음에 furthermore, 뭐 이런 거거든. 몇 개만 써도 게다가 더하여. Moreover, some of these new friends, 이러한 새 친구들 중에 일부는 maybe 아마도 학생들이야. 동격보 from the upper grade 상위 아, grade 등급으로부터 온 그런 학생이야. Who 뭐뭐 하는 학생 can tell you 너에게 말해줄 수 있는 학생. 주격이지. 말할 수 있는 학생 너에게. 에게니까 간접 목적어, how to deal with 처리하는 방법을이니까 직접 목적어. 너에게 처리하는 방법을 말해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처리하는 방법을 말해줄 수 있는 학생들이야. 그러니까 얘 선행사는 여, 여기네. 얘 선행사는 students야. 등급이 아니라 students. 이렇게 전치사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면 관계사의 선행사도 그 앞에 있는 명사가 되지. 처리하는 학생들이야. Care, uh, classes and teachers. 음, 수업들과 선생님들을 <clears throat> 여기서 기초적인 거 how가 중요하겠고 어떻게 처리하는지 숙어 deal with가 중요하겠지. 그래서 how to deal with를 만약에 풀어 쓴다 그러면 how 주어 네가 처리하니까 you, 그 다음에 should, 그 다음에 to 없애고 deal with. 이렇게 시험 문제겠지. You하고 should가 온다는 거. to가 빠지는 대신에. Classes와 수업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who 주격이니까 whom은 안 되지. 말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야. You could instantly learn. 너는 빨리 배울 수 있어. 팁들을 빨리 배울 수 있어. That 어떤 팁들이냐? Took them a year to learn. 이렇게 되는 거지. That은 그러니까 이 팁을 선행사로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로 바꿔 쓸 수 있겠지. 시간이 걸리는 them 그것들을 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얼마나 시간이 걸려? A year 일 년. 그것들을 배우는데 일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시간 to부정사가 되지. 요거 하는데 이러한 시간이 걸린다 이거지. 걸리는 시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팁이야. 얘가 팁. 얘가 팁이잖아. 얘를 그대로 바꾸고 있으니까 팁이 시간이 걸려. 그것들을 일 년 배우는데, 그것들을 배우는데 일 년. To learn, 여기 them이 있었던 거지. 요 them이 요로만 온 것뿐이야. 아무것도 아니지. 그래서 이 tips가 복수기 때문에 요것도 복수가 된다. 이런 거지.
음,
음, 일 년이 걸릴 수도 있는 거를 가르쳐준다. 그 다음에 너가 배우는 거니까 여기도 조심해야 되는 게 themselves가 되면 안 돼.
음,
themselves가 되면 안 돼. 왜냐면 주어는 네가 배우는 거기 때문에 네가 팁들을 배우는 거지. 네가 팁들을 배우는 거. 여기서 you took라는 게 생략돼 있는 거야, 여기에. you라는 의미가 의미적으로 생략돼 있어서 themselves는 안 돼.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어, 지금 얘기는. 근데 themselves는 안 된다. 이런 정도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 poem for you, 너를 위한 시, 이렇게 돼 있네. Here is 단수겠지. poem이 단수니까 유도부사고 동사주 이렇게 도치돼 있는 상황이지. 단수니까 is. 시가 있어. That I like, I would like to share. 내가 나누고 싶어 시를. 그러니까 여기에 생략됐겠죠. poem이. 그러니까 얘 뭐 당연히 목적격이지. 그러니까 생략해도 되겠지. 목적격이니까. With you. 너랑 함께 나누고 싶은 시가 있어. I hope that이 생략됐겠지. 나는 희망해. 네 you keep its message. 그것의 메시지. 시가 단수니까. 소유격.
음,
그것의 메시지를 in mind, keep in mind잖아. Keep in mind. 명심하기를 바래. High school, 고등학교는 happens, 어, 발생해. Only once, 단지 한 번만 고등학교 시절은 존재해. 이런 얘기지. 그래서 try to, 애쓰려, 머무르려고 노력을 해. 여기도 어린이 문제. Try staying 하면 절대 안 되지. 이러면 그냥 한번 해봐니까 이러면 안 돼. 핵심 단어지. 긍정적이려고 노력해. 긍정적인 걸 유지하려고 노력해. 또는 긍정적인 뭐 되려고 노력해. 다 되지. And try to make. 그리고 만들려고 노력해. Most of it, make most of it. 최대한 이게 활용하다라는 얘기지. Make the most of it. 그, 이 it은 고등학교 생활을 얘기하는 거고. 고등학교, make the most of. 요거야 이렇게 활용하다.
음,
최대한 활용하다. 최대 활용하다가 make the most of야. Good luck, 행운을 빈다. 요러한 얘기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뒷부분 보게 되면 이제 시가 요만큼이 나온 걸 마주하면 이제 오늘의 임무를 다 하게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life is like a piece of art. 인생은 요건 전치사지. 전치사. 뭐뭐과 같다라는 뜻의 전치사야. 한 조각의 예술과 같다. 이렇게 뒤에 명사가 있으려니까 like라는 전치사가 있을 수밖에 없어. 인생은 예술과 같다. Don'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아라. Follow your heart. 너의, 이건 부정명령문, 그냥 명령문. 너의 마음을 따라라. Choose your paint and your brush. 너의 어, 페인트와 너의 어, 붓을 들어라. 뭐 choose 골라라, take 들어라, 뭐 get 가져라. 다 되는 거지 이거. Take your time. 너의 시간을 가져라. Avoid the rush. 바쁜 거를 피해라. 러쉬는 피하라는 거는 지금 무모함 같은 거네. 서두름, 무모함 같은 건 피해라. 여기서 그걸 the rush라고 표현했어. 뭐 서두르는 거 같은 거, 무모한 거 같은 거를.
음,
As I close the notebook. 요거는 이제 학생이야. 여태까지는 선생님 얘기였고 이건 이제 학생이야. 그 노트북을 닫을 땐지 닫으면서인지 닫기 때문인지는 뒤에랑 연결이 돼야 돼.
음,
나는 느꼈어. Warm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거 보어 당연하지. 이거 시작할 때 됐어.
음,
그리고 confident 또 당연하지. 형용사. 여기 warmly, warmth 이런 거 안 돼. warmth 명사, 뭐 warmly 이런 거 안 돼. 그리고 confidently 이런 거 분명히 안 돼. 낼 가능성 높아. confidence 이런 것도 안 되지. 명사 안 돼. 그래서 형용사, 형용사. 나는 따뜻함과 자신감을 느꼈어. 한국말은 따뜻함 명사 같잖아. 자신감 명사인데 아니지. 따뜻한 그 상태를 느꼈다 해서 형용사가 돼야 되는 거지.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건 선생님이고. My secret mentor, 이것도 선생님이 되지. 몇 글 때일 가능성이 높아. 또는 면서도 되지만 좌우간 시간적 개념이야. 뭐 when 정도로 바꿔도 되고.
음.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장까지 마쳤다.